아우, 야, 알터니가 뽑혔네 라고 은연 중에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공무원분들도 정신 바짝 차리셔라. 개털리게 될 거다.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욱입니다. 2026년 설날을 맞아서 프리스타일 5편 연속 찍는데 지금 세 번째입니다. 김선태 씨는 충주맨이지 충주시청이 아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이거를 이제 직장 생활을 너무 열심히 하다 보면 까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충주맨 퇴사를 보면서 아직 사직서가 수리가 된 건 아니라고 하는데 어쨌든 요걸 통해서 어떤 거를 좀 캐치할 수 있냐라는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결국에는 모두가 퇴사해요. 오너가 돼서 내가 세우면 내가 죽을 때까지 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엔 퇴사해. 일반적인 직장인들은. 그래서 그 직장에 대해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공의 펠로우 할 때만 해도 그런 생각이 아예 없다가 이제 서울백병원, 당시에 이제 망해가는 병원이었죠. 지금 망했고, 거기에 가면서 진짜 열심히 살았거든요. 한 4년 있었나? 기억도 안 나요. 몇 년 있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진짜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라고 할 정도로 열심히 했고, 실제로 퍼포먼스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뽑아냈습니다. 진짜 최연소 보직 교수부터 시작해서 줄줄줄 이제 했는데, 그때 제가 든 생각은, 제가 나갈 때 막 이렇게 더블, 오퍼 2배 막 했는데, 문제는 사실 미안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서로 윈윈이었다. 그 당시 서울백병원은 진짜 의대 교수를 몇 명을 데려와도 나올 수 없는 성과를 내가 냈고, 매출도 진짜 한 세네 명 몫을 해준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돈 받고, 괜찮았어. 나는 그럼 뭐 했냐? 나는 그 망해가는 병원이지만 자율성이 내가 권한을 많이 부여받은 거죠. 자율성을. 그 권한을 최대한 이용해서 하고 싶은 거 다 한 거야. 버스 광고, 지하철 광고, 지하철 역사 광고죠. 돈 거의 안 쓰고, 연예인들 출연해서 뮤직비디오도 찍어. 찍어보는 거야. 연예인들, 야, 진짜 A급, S급 연예인한테 그냥 나 의대 교수니까 한번 우리 병원에 와서 한번 공연 한번 해주라고. 그냥 하는 거야, 그냥. 내가 어떻게 하겠냐. 근데 그 플랫폼을 내가 최대한 맥시멈으로 이용하는 거야. 그거를 이제 퇴사를 할 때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일할 때 깨달았죠. 왜냐면 퇴사를 준비해야 되는구나. 언제까지 이 병원이 있어, 이 병원이 망할 수 있으니까 나는 퇴사를 준비. 근데 사실 안 망할 거라 생각했어. 나는 이거 백병원이 매출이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적자는 나는 감당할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야, 생각보다 비전이 없는 거지. 더 없는 거지. 내가 생각한 것보다. 그래서 어쨌든 망하기 1년 전에 제가 나오면서 항상 어느 조직을 가던 퇴직할 준비, 퇴사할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저는 생각 갖고 있어요. 저 애들한테도 항상 그 얘기를 할 거예요. 나중에는. 무슨 상황을 가더라도 안 가도 되지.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되는데 내가 나가기 싫어도 너 나가 임마 이러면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너 나가 임마 이러면 속수무책이야. 근데 그게 아니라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 이미 들어오면서부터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능력을 더 키워서 나갈 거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갑과 을이 바뀐다 그랬어요. 더 이상 오너가 갑이 아니야. 을이 갑이 되는 순간이 오는 거예요. 왜? 이 새끼 나가면 안 되는데. 처음에는 야, 너 뭐해? 오히려 직장인이 눈치를 보는데 어느 순간 충주맨도 그랬을 거예요. 상황이 바뀐다고. 팀장, 이 사람이 지금 팀장으로 바로 초고속 승진을 했다는데 상사들이 얘 눈치를 보게 되는 거야. 이 새끼 나가면 안 되는데. 지금 나갔다가 아마 충주시청은 난리 날 겁니다. 뭐가 난리 나냐? 왜 못 잡았냐고. 처음에는 다 같이 앉아서 그런 기사들이 지금 나고 있어요. 충주맨은 공무원계 암적인 존재다. 왜? 저는 보건소에서 3년 근무를 했었잖아요. 굉장히 위계질서가 빡세고, 대학병원도 마찬가지예요. 다 위계질서가 고인물들이 많기 때문에 빡센데, 이 사람이 초고속 승진하고 그러면 굉장히 이제 시기 질투도 많이 받고 비아냥도 많이 됐죠. 저는 예전에 영상 올렸을 때 적당한 수준에서 잘 나가면 우리나라는 무조건 질투, 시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밀어버려야 된다. 그러면 리스펙을 해준다 라고 영상 올렸었죠. 사실 유나리가 유튜브를 이렇게 하는 이유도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제가 적당히 학고일 때는 막 주변에서 막 이게 옵니다. 근데 압도적으로 밀어버리잖아요. 그러면 리스펙으로 들어가. 이게 얘는 언터처블. 리스펙. 그게 우리나라야. 그러니까 아예 밀어버려야 돼. 그냥 성과로. <laughs> 진짜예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충주맨은 저는 제가 충주맨 퇴사 컨설팅 그 수싸움 봐드린다는 이 사람이 프리 고민한다고 했을 때 영상을 언제 올렸냐면 지금 2월 15일 새벽인데 1월 11일에 올렸어. 그러니까 한 달 4일 전에 올린 거야. 기가 막힙니다 진짜. 신들린 드리블이야 진짜. <laughs> 아 진짜. 그래서 이 사람이 아마 봤을지 안 봤을지 모르겠어요. 본인 거니까 봤을지도 있고, 아, 또 잔소리하네 이래서 안 봤을 수도 있는데, 저는 거기서 이제 B2B, B2C, C2C 등등 전문용어, 대진한 전문용어 섞어가면서 몇 가지 경우의 수를 알려줬어요. 수싸움을 해서 아마 이렇게 나가면 좋을 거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쉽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충주맨이 저는 이제 약간 피봇을 해서 약간 이제 강사나 요런 거 아니면 PD처럼 하는 게 오히려 약간 좀 괜찮을 수도 있고 컨설팅 업으로 나가는 거지. 이 사람이 직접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나가기에는 이거 약간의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잘못하다가 유튜브라는 시장이 말 그대로 소상공인, 약간 당근마켓 느낌이기 때문에 대기업이 껴들어올 수 없는 시장이야. 이거는 광고를 받지 않는 한 아예 택도 없다고. 그러니까 약간 당근마켓에서 그냥 하듯이 유나으리처럼 하듯이 하지 않는 한, 진짜 앵벌이 하듯이 하지 않는 한 거의 100% 적자가 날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이 시장의 그 한계를 아마 정확히 알고 있겠죠. 그래서 그렇다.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퇴직이 조금 늦었다, 늦은 감이 없지 않다라고 저는 크게 보면 늦었을 때가 제일 빠르다는 얘기 있죠. 근데 전반적으로 보면 좀 늦지 않았나, 더 빨리 했으면 더 물을 더 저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건투를 좀 빌고 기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도 충주맨을 응원해주는 사람도 있고 욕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절대 욕할 필요는 없다. 그걸 욕을 하는 사람조차도 본인도 퇴직 걱정해야 된다. 내가 삼성전자에 다니던 내가 SK하이닉스에 다니던 내가 그냥 직장인인 거지 내가 삼성이 아니고 내가 SK하이닉스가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내 브랜드를 키워서 충주맨처럼 대박을 칠 준비를 미리미리 해놔야 된다. 안 그러면 잘리면 노답이다. 앞으로 다 잘리게 될 거다. AI의 대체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 모두가 퇴사하는 상황을 맞닥뜨리게 될 거고 개인적인 셀프 브랜딩을 반드시 시도하셔야 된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안 해놓다가는 진짜 개털리게 될 거다. 아무튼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공무원들 이걸 보시는 아우 야 알터니가 뽑혔네 라고 은연 중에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공무원분들도 정신 바짝 차리셔라. 개털리게 될 거다. 충주맨을 부러워할 날이 얼마 안 남았을 겁니다. 그래서 공무원도 쉽지 않다. 어쨌든 바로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카푸어에 대한 얘기입니다. 잠시 후에 뵙죠.